큐티는 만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또 우리의 삶에 큰 이슈를 가지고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 어머님께서 위독해 주셔서 특별히 심정지가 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 씨피알을 통해서 다시 생명을 얻게 되어졌고, 또 이 심장박동이 불규칙하게 막 튀면서 의사가 더 이상 힘들겠다 싶어서 자녀들을 다 콜했기 때문에 하루 만에 결정을 하고 한국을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치유와 그리고 생명에 관해서 자꾸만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가지면서 또 어머님을 간호하면서 가질 수밖에 없었지요. 그러면서 두 가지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생각은 뭐냐고 하면, 전도사 시절에 한 목사님께서 거대한 두 큰 교회 사이에서 교회를 개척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에게 치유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했다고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고 하면 그 거대한 두 교회 사이에서 개척을 하니까 이런 은사가 없고 이런 역사가 없이는 교회가 성장할 수 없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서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철야하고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신유의 은사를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신유의 은사를 매주마다 그리고 매일마다 선포하면서 병자를 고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병자가 고침받고 또 치유받고 그렇게 되어지니까 많은 성도들이 모여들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났는데 자신의 교회의 모습을 돌이켜보니까 어떤 모습일까요? 전부 다 병자만 있는 거예요. 전부 다 병자만 있지 건강한 사람이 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건강한 그리스도인을 좀 육체적으로도 건강한 그리스도인들을 좀 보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죠. 여러분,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치유가 필요할 때도 있고 또 그 치유가 아니라 건강한 영혼들이 와서 말씀 안에서 새롭게 거듭나는 것도 다 필요하다는 거죠. 어머님을 바라보면서 생명 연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들이 나에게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연세가 드셨으니까 하나님이 부르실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그 앞에도 순종도 했어야 됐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건 제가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나 어머님의 생명의 연장은 제가 기도하면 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생명을 부분은 하나님의 것이고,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어머님께서 정말 오래오래 사실 수 있도록, 더 많이 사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내 마음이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줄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어머님께서 제게 태성아 안수해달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손을 잡으셨어요. 그리고 어머니의 심장에 대가 손을 얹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할 때에, 그때 이십 년 전에 똑같이 일어났던 손의 저림의 역사와 뜨거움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생명을 연장해 주셨고, 또 내 마음 가운데 정말 막힌 심장을 하나님께서 뚫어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들더라고요. 모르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어머님이 얼마나 더 사실지 저는 잘 알지 못하지만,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한다고 하면 그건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제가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아픈 영혼들을 향해서 상한 심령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을 믿고 간절히 손을 얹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에 관해서 생각하고 오늘 치유에 관해서 생각할 때에 생명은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간절한 기도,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이런 삶의 열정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천십칠 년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의 건강을 위해서 멋지게 기도하고 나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하고도 구일 말씀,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참 귀한 말씀이고 저와 여러분에게 큰 도전을 주는 복된 말씀이죠. 여러분, 세 번을 크게 읽고 또 마음으로 읽고 또 그러면서 묵상 말씀을 찾으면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고 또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잘 한번 살펴보는 복된 큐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우리가 몇 단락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상전, 즉 직장의 상사에 대해서 우리가 바른 자세는 그들을 향해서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일 때는 더욱더 잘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상전들이, 오늘 우리의, 우리가 섬기는 사장님들이나 또 윗선배들이나 그런 분들에게 신자이든 불신자이든 정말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섬겨야 되고, 특별히 신자일 경우에, 믿음의 사람일 경우에는 가볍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더 신중하게 그렇게 잘 섬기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바른 말씀 그리고 바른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전념하라고 오늘 말씀해 주시는 그런 말씀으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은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지요. 저는 이것으로부터 믿음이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고 하면 자족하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 스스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그런 확신들, 그런 것들에 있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것에 대해서 스스로 만족해하고 감사해야 하는 그런 삶에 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돌아보면서 부족한 것을 따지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스스로 만족해하는 복된 삶을 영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오늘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 돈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돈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돈은 나쁜 것도 아니고 돈은 그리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어떻게 쓰느냐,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돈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렇게 많을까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말씀보다 돈에 관한 말씀이 더 많아요. 왜 그럴까요? 돈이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돈이 사람을 살리게 하기도 하는, 인간에게 있어서 돈이 너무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성경은 그렇게 많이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면에서 오늘 돈을 무엇이라고 <coughs> 설명하느냐고 하면 돈은 일만 악의 뿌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말씀 가운데 여러분은 어떤 말씀이 여러분에게 와닿았습니까? 자족하는 삶에 관한 말씀, 아니면 오늘 돈에 관한 말씀, 아니면 여러분이 대하고 섬기고 있는 상전에 관한 말씀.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참 여러 가지로 어프로치 할 수 있는 많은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 가운데 저에게 다가온 말씀은 오늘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자, 삼 절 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봐 드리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여 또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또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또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라고 말씀합니다.
자, 예수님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것을 따르지 아니하면 교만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 말씀이 저에게 와닿았을까라고 하는 거죠. 변론을 좋아하는 삶. 우리가 목회자로 살다 보니까 이렇게 참 따질 때가 많이 있고, 어느 것이 옳으냐 어느 것이 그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따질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삶 가운데도 그런 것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참 따지고 보면 이것이 옳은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라이트 웨이입니다. 이곳으로만 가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따지다가 보면 사람을 잃을 때가 너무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저는 이것이 내 안에 장점인 줄 알았는데 이것이 제 안에 단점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전도되어져야 될 그 영혼은 오늘 우리에게 옳고 그른 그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에게 옳은 삶을 보여주고, 오늘 내가 그들에게 그들을 섬기는 아름다운 삶을 보여주고, 오늘 말보다 내 삶이 먼저 가게 되어질 때에 그 형제들이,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돌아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제가 오형제들이 모여서 어머니의 문제를 들고 여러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참 이야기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왜? 서로 옳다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야기가 참 안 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래, 우리가 말을 하는 것보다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오늘 내가 말없이 오늘 경청하고 들어주고 그리고 섬겨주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적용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할까라고 생각하고 묵상 질문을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삶으로 보여라. 정말 이제는 진리를 선포하되 그 진리가 옳다라고 선포하되 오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그 진리가 삶으로 보여져서 그들 진리를 발견할 수 있도록 하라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천십칠 년에 특히 이 폐역한 시대 속에 이것이다라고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보다는 이 삶이 오늘 논리적인 진실을 선포하는 삶으로 다가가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참 좋겠고, 저 또한 그런 하나님 앞에 결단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삶으로 진리를 선포하는, 오늘 십자가로 진리를 선포하는 그런 복된 삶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